챕터 2. 더 멀리 나아가는 전략. 일부. 장기적인 비전을 설계하라. 1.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의 균형. 성공적인 목표 설정은 단기와 장기 목표 간의 균형을 찾는 데 있습니다. 단기 목표는 즉각적인 성취감을 주고 동기를 유지하도록 돕는 반면 장기 목표는 방향성을 제공하고 더 큰 그림을 완성하게 합니다. 1의 1. 단기 목표의 역할. 즉각적인 행동 유도. 단기 목표는 즉시 실천 가능한 행동을 촉진하여 목표를 향한 첫걸음을 내딛게 합니다. 예. 매일 아침 30분 동안 글쓰기 연습하기. 작은 성공 경험. 단기 목표를 달성하면서 느끼는 성취감은 장기 목표를 꾸준히 추구할 수 있도록 동기를 제공합니다. 예. 한 달 안에 블로그 게시물 5개 작성. 장기 목표의 기반. 단기 목표는 장기 목표의 발판 역할을 합니다. 각 단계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 자연스럽게 장기적인 성취로 이어집니다. 1의 2. 장기 목표의 역할. 큰 그림을 제공. 장기 목표는 당신의 삶이나 커리어에서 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제공합니다. 예. 5년 안에 나만의 브랜드를 구축하고 책 출간하기. 결정의 기준 제공. 장기 목표는 일상적인 선택과 행동의 기준점이 됩니다. 예. 이 선택이 내가 설정한 장기 목표에 부합하는가? 지속적인 동기부여. 장기적인 비전은 단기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도록 돕습니다. 1의 3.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연결하는 방법. 역방향 설계. 장기 목표를 먼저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단기 목표를 역방향으로 계획하세요. 예. 5년 안에 책 출간하기라는 목표가 있다면 1년 안에 목차 완성, 6개월 안에 초안 작성 등 세부 목표를 설정합니다. 단계별 목표 설정. 큰 목표를 달성 가능한 작은 단계로 나누세요. 예. 3개월, 6개월, 1년, 5년 단위로 목표를 나누고 각 단계에 맞는 행동 계획을 세웁니다. 2. 미래를 준비하는 실행 계획. 장기적인 비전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필요합니다. 실행 계획은 꿈을 실행 가능한 형태로 구체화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실현하도록 돕는 로드맵 역할을 합니다. 2의 1. 실행 가능한 행동 계획 작성. SMART 원칙 활용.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달성 가능하고 관련성이 있으며 시간 제한이 있는 목표를 설정합니다. 예. 6개월 안에 새로운 기술을 배우겠다라는 목표를 매주 3시간씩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고 6개월 후 인증서를 취득하겠다로 구체화. 매일, 주간, 월간 계획 세우기. 목표를 실행 가능한 단위로 쪼개어 일상적인 행동 계획에 통합하세요. 예. 매주 금요일마다 한 챕터씩 책 작성하기. 2의 2. 우선순위 설정. 80대 20 법칙 적용. 전체 결과의 80%는 20%의 중요한 행동에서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동에 집중하세요. 예. 블로그 성장 목표라면 콘텐츠 제작이 우선이고 디자인 작업은 후순위로 미뤄야 할 수 있습니다. 긴급 성과 중요성 구분. 에이젠하워 매트릭스를 활용해 작업을 긴급 성과 중요성으로 분류하고 중요한 작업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세요. 2의 3. 실행 과정의 점검과 수정. 정기적 검토. 매주, 매월 목표 진행 상황을 점검하세요. 무엇이 잘 작동하고 있으며 무엇이 개선이 필요한지 분석합니다. 예. 목표 진행 상황을 매달 마지막 주에 검토하고 필요한 수정 사항 반영하기. 유연한 계획. 초기 계획이 예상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으므로 새로운 정보나 상황에 따라 목표와 계획을 유연하게 조정하세요. 2의 4. 행동의 일관성 유지하기. 루틴화. 실행 계획을 일상의 루틴으로 만들어 습관화하세요. 예. 매일 아침 6시에 운동을 하거나 독서를 하며 하루를 시작하기. 작은 성취 축하. 단기 목표를 달성했을 때 스스로를 보상하여 동기를 유지하세요. 예. 목표 달성 시 좋아하는 카페에서 여유 시간을 보내기. 2부. 지속 가능한 성장의 비밀. 1. 에너지 관리와 루틴 구축. 성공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일상적인 루틴을 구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번아웃을 방지하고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1의 1. 에너지를 관리하는 법. 신체적 에너지 관리. 수면의 중요성. 충분한 수면은 신체와 정신의 회복을 돕고 생산성을 높입니다. 매일 7에서 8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확보하세요. 운동과 영양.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예. 매주 3번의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비타민, 단백질 섭취. 정신적 에너지 관리. 집중력 유지. 멀티태스킹을 피하고 중요한 작업에 집중하세요. 심리적 휴식. 명상, 산책 혹은 좋아하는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1에 2. 생산성을 높이는 루틴 구축. 아침 루틴의 중요성. 아침 시간을 활용해 하루의 생산성을 극대화하세요. 예. 매일 아침 30분 독서 후 하루 목표를 설정하기. 우선순위 정리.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일을 정리하고 이에 집중하세요. 예. 긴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먼저 처리하기. 정기적인 점검. 하루, 주, 월 단위로 목표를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루틴을 조정하세요. 작은 습관의 힘. 거창한 변화를 시도하기보다 작은 습관을 지속적으로 실천하세요. 예. 매일 10분 글쓰기, 하루 1리터 물 마시기. 1에 3. 기술 활용. 생산성 앱과 도구 사용. 루틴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기술을 활용하세요. 예. 구글 캘린더, 타도이스트와 같은 앱으로 작업을 관리. 2. 멀리 가기 위해 멈추는 법 배우기. 지속 가능한 성장은 끊임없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멈추고 재정비할 줄 아는 데 있습니다. 이 과정은 번아웃을 예방하고 장기적인 성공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2에 1. 멈춤의 중요성 이해하기. 성찰과 재정비. 멈추는 시간은 현재의 방향과 방법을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새로운 전략을 세우는 기회입니다. 예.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목표 진행 상태 점검 시간을 가지기. 창의성 활성화. 잠시 멈추는 시간은 뇌가 창의적으로 재충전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 자연 속에서 산책하거나 전혀 다른 활동에 참여하기. 정신적 회복. 끊임없는 스트레스는 성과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휴식을 취하며 정신적 에너지를 회복하세요. 2에 2. 전략적으로 멈추는 방법. 스케줄에 멈춤 시간 포함. 일정을 짤 때 생산적인 시간뿐만 아니라 멈추는 시간도 포함하세요. 예. 매일 오후 3시에 15분 명상. 일과 중간 휴식. 포모도로 기법 파모도로 테크니크처럼 일정 시간 일한 후 짧은 휴식을 취하세요. 예. 25분 집중 작업 후 5분 휴식. 긴 휴가 계획. 분기별 혹은 반기별로 긴 휴가를 계획해 장기적인 회복 시간을 확보하세요. 예. 1년에 2번 일주일씩 디지털 디톡스 여행. 2에 3. 멈추는 동안 해야 할 일. 자기 성찰. 자신의 목표, 행동, 루틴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세요. 질문. 현재 하고 있는 일이 나의 장기 목표에 부합하는가? 감사와 만족 찾기. 지금까지의 성취를 되돌아보고 작은 성공도 인정하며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예. 이번 달 목표 달성한 항목들을 적고 감사 일기 작성하기. 미래 계획 재정비. 멈추는 시간을 활용해 새로운 목표나 전략을 구상하세요. 3부. 실패를 성공의 도약대로 삼아라. 1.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바꾸는 기술. 실패는 우리를 좌절하게 만드는 순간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는 가장 강력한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이를 성공으로 전환하는 기술을 배우는 것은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필수 능력입니다. 1에 1. 실패의 본질 이해하기. 실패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 실패는 최종적인 결론이 아니라 목표 달성의 일부 과정입니다. 예. 많은 성공한 기업가들이 처음 몇 번의 시도에서 실패를 경험했으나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전략을 세웠습니다. 실패의 긍정적인 면. 실패는 현재의 전략이나 접근 방식이 효과적이지 않다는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1에 2. 실패에 대한 인식 바꾸기. 실패를 학습 기회로 보기. 실패를 단순히 부정적인 경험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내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를 묻는 자세를 가지세요. 예. 이 프로젝트에서 왜 실패했을까? 내가 더 준비해야 했던 부분은 무엇인가? 실패의 감정을 떼어내기. 실패에 대한 감정적 반응을 줄이고 이를 분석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세요. 예. 실패를 개인적인 결함으로 보지 말고 실행 과정의 일부로 간주. 1에 3. 실패에서 회복하는 기술. 빠른 복구. 실패를 경험한 후에는 가능한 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프로젝트 실패 후 즉각적인 회고 미팅을 열어 문제점을 분석하고 개선책을 마련. 자기 돌봄. 실패 후에는 감정을 돌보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실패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명상, 운동, 친한 사람들과 대화하기. 2. 실패로부터 배우는 3단계 법칙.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은 성공의 기반이 됩니다.
실패를 성공의 도약대로 삼기 위한 3단계 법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1단계. 실패를 분석하라. 분석. 실패의 원인 파악. 실패한 원인을 명확히 이해하고 구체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하세요. 질문. 어떤 요인이 목표 달성을 방해했는가? 어떤 선택이 효과적이지 않았는가? 예. 제품 출시 실패의 경우 시장 조사 부족이나 타깃 고객의 요구를 간과했을 수 있습니다. 내부와 외부 요인 구분. 실패의 원인이 내부, 자신의 노력, 준비 부족인지 외부, 환경적 요인, 예상치 못한 상황인지 구분하세요. 내부 요인. 나는 고객의 피드백을 충분히 반영하지 않았다. 외부 요인. 시장 상황이 갑작스럽게 변했다. 2단계 교훈을 도출하라. 학습. 실패로부터 배운 점 기록. 실패 경험에서 배운 교훈을 구체적으로 정리하세요. 예. 다음에는 시장 조사를 더 철저히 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다. 문제 해결 능력 향상. 실패 경험을 통해 새로운 문제 해결 방식을 모색하세요. 예. 리스크 관리 계획을 사전에 세워야 한다. 배운 점 적용. 배운 교훈을 다음 프로젝트나 목표에 즉시 적용하여 실질적인 변화를 만드세요. 예. 이번에는 고객 피드백을 기반으로 한 프로토타입 테스트를 먼저 진행하겠다. 3단계. 개선하고 다시 도전하라. 실행. 전략 수정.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을 반영하여 새로운 계획을 세우세요. 예. 이전 실패를 바탕으로 더 세분화된 일정과 팀 협업 구조를 설계했다. 작은 목표부터 다시 시작. 초기에는 큰 목표 대신 작은 목표로 시작하여 다시 자신감을 얻으세요. 예. 작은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하고 점진적으로 목표를 확대하겠다. 도전 지속. 실패를 극복한 후 꾸준히 도전하여 성공 확률을 높이세요. 실패 경험은 성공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4부. 더 멀리 도달하기 위한 리소스 활용법. 1. 필요한 자원을 식별하고 극대화하기. 목표를 달성하려면 필요한 자원을 명확히 파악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원의 효율적인 관리와 극대화는 성공 가능성을 크게 높입니다. 1의 1. 자원의 종류 파악. 인적 자원, 팀원, 멘토, 전문가 등 목표 달성을 돕는 사람들. 예. 내 목표를 지원할 수 있는 기술과 경험을 가진 사람은 누구인가? 물적 자원, 필요한 도구, 장비, 자금 등. 예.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자금과 장비는 무엇인가? 정보 자원, 목표 달성을 위한 데이터, 교육, 네트워크. 예. 어떤 정보가 부족하며 어디에서 얻을 수 있는가? 1의 2. 자원 활용 계획. 핵심 자원 집중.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자원에 우선적으로 투자하세요. 예. 제한된 예산이라면 가장 중요한 도구나 기술의 자금을 먼저 할당. 자원의 가치 극대화. 자원의 사용 방법을 최적화하여 낭비를 줄이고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예. 필요하지 않은 구독 서비스를 중단하고 중요한 도구에 투자. 1의 3. 자원에 대한 찾기. 외부 지원 활용. 부족한 자원을 보충하기 위해 외부 자원 파트너십, 외주, 크라우드 펀딩을 활용하세요. 예. 전문가를 고용하거나 자금을 위한 투자자를 모집. 공유 자원 활용. 자원이 부족하다면 공유 서비스나 공공 자원을 활용하세요. 예. 공유 오피스, 라이브러리의 무료 리소스. 2. 기술과 도구를 활용해 효율성 높이기. 기술과 도구는 목표 달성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강력한 자원입니다. 적절한 도구를 활용하면 생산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2의 1. 생산성 도구 활용. 작업 관리 도구. 프로젝트와 작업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하세요. 예. 트렐로, 애제너, 노션. 시간 관리 도구. 시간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기 위해 파모도로 타이머, 구글 캘런더 등을 활용. 협업 도구. 팀원들과의 소통과 협력을 원활히 하기 위한 슬랙, 마이크로소프트 팀스. 2의 2. 자동화 기술 도입. 반복 작업 자동화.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여 시간을 절약하세요. 예. Zapier를 사용해 이메일 관리나 데이터 입력 자동화. 데이터 분석 도구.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위해 분석 도구를 활용하세요. 예. 구글 애널리틱스, 터블로. 2의 3. 교육과 자기개발 도구 활용. 온라인 학습 플랫폼. 필요한 기술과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코서, 유데미, 칸 어캐더미 등을 활용. 전문 네트워크. 링케딘을 통해 전문가와 연결되고 업계 트렌드를 학습하세요. 2의 4. 리소스 활용 전략. 시작하기 전에 리소스를 평가하라. 목표 달성을 위해 무엇이 부족한지 파악하고 대안을 마련하세요. 효율성을 정기적으로 점검. 사용 중인 기술과 도구가 실제로 효율성을 높이는지 점검하고 필요하면 새로운 도구로 교체하세요.